음, 잘 어울리네요. 괜찮죠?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 사진 보시세요. 네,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의 서준인데, 제가 이제 이 사진은 사실 뺄 수가 없었어요. 다 안 보여드렸던 사진으로 하고 싶었는데, 어, 제가 생각해보니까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했을 때 셀카를 많이 안 찍었더라고요. 지금 거 공개된 것들도 많고 그래서 찾다가, 여기 혹시 어딘지 아세요? 파스타. 네, 거기에요. 맞아요. 맞았으니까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네. 이 사진은 이제 처음 보실 텐데, 어, 봄밤 때 이제 그 조제실에서 예, 찍었던 셀카입니다. 근데 봄밤 때는 촬영이 되게 빨리 진행이 됐어요. 그리고 감독님, 안판숙 감독님께서도 되게 빨리 찍으시고 그 컷하면은 셋업을 바로 바꾸셔가지고 어, 이렇게 셀카를 찍기가 좀 타이밍이 좀 없었어요. 그때. 귀한 사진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한 번 더 연기하려면 컷하고 바로 얘기해야 돼요. 안 그러면 <laughs> 이미 뭔가 장비를 이제 세팅을 바꾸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가자고 하기가 스태프분들한테 조금 눈치가 보이는, 네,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하면서 이상함을 느껴서 엔지가 나, 한 번 더 하고 싶다 그러면 끝나고 바로. 네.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예. <laughs> 반의 반의 문화원입니다. 이 사진은 에스토니아에서 찍은 사진이고요. <laughs> 이때가 아마 제가 제일 말랐을 때일 텐데, 음, 왜 이렇게 살을 그때 뺐는지 모르겠어요. 눈도 뭐, 막 엄청 충혈됐네요, 이제 보니까. <laughs> 네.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
아, 예, 예, 이때부터 뭔가 좀 잘 지켜봐 주십시오. 이제 시작입니다. 이, 저도 다 알고 있어요. 뭐 퍼스널 컬러가 군복이다. 이제 좀 놔주세요. 저 다음 작품 군복 안 입어요. 하지만 그래도 예, 저의 작품의 어떤 어, 연기 활동에서도 되게 큰 개인적으로도 변곡점이었던 작품이었고, 디피는 음, 저에게 있어서 그동안 보여드리고 싶었던 다른 모습들을 팬분들과 또 이렇게 좀 이렇게, 아, 저 이런 연기도 할 줄 알아요. 약간 이런 느낌? 네. 머리가 엄청 짧잖아요. 저 때는 실제로 이등병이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그냥 다 이렇게 올려쳤습니다. 그래서 디피 첫 촬영 날 세트, 세트 촬영이었는데 제가 갔을 때 모든 스태프분들과 이제 감독, 감독님께서 되게 어, 감동을 좀 받으셨다는 그런 후일담이, 뭐 그게 크게 감동받을 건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anyway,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이게 유열의 음악 앨범이에요. 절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사진인데, 거기서 이제 현우가 군대를 가잖아요. 근데 군대 가서 이제 휴가 나와가지고 다시 미수집을 찾아갈 때 입었던 군복이고, 저기 이제 이름 보시면 차현우라고 써 있습니다. 네. 저는 이 군복이 더 뭔가 익숙해요. 실제로 군생활할 때 저는 이 군복을 입었기 때문에 아까 디피 때 입었던, 보여드렸던 그 디지털 군복이랑은 좀 다르죠. 일병이네요. 네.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 <laughs> 계속, 계속 군복만 나오는데, 아니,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계속 있어요, 군복이. 이거 뭐 혹시 뭐 어디, 무슨 작품인지 아세요? 네, 맞습니다. 슬기로운 감방 생활에서의 유정우인데, 정우가 이제 어, 임관한 날 부모님과 함께 그 부대 앞에서 찍을 때였는데 그래도 사진을 좀 남겨놨어요. 예, 퍼스널 컬러 이쯤 되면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.